안녕하세요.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 분양가 추가 인하하고 인근 지역의 최저가로 공기 좋은 숲세권에 넓은 마당이 있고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한 광주시 태전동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태전지구 신도시 인프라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 삼 번 국도와 경충대로 통해서 성남 분당과 서울 쪽으로 출퇴근 가능한 위치입니다. 특히 벙커 주차장과 도시가스, 전기 지중화 등 기반시설 잘 갖춰져 있고 방 세 개와 멀티룸 구조로 학령기 자녀와 거주 추천드립니다. 또 진입도로는 약 오백 미터가량 언덕이 있지만 팔 미터 도로 잘 정비되어 있고 일, 이 차 분양분 방 다섯 개의 대형 타입부터 다양한 세대가 팔억대부터 십억대로 분양 중이고 전화 주시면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도보 삼 분 이백 미터 거리에 초등학교와 편의점이 있고 도보 십 분 칠백 미터 거리에 마트, 병원, 은행, 관공서, 강남이나 삼성역, 서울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또 자차 오 분 일, 이 킬로미터 내에 중고등학교와 태전지구 인프라 다 이용하실 수 있겠고 자차 십오 분 십이 킬로미터 거리에 성남 모란과 분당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의 멀티룸, 욕실 세 개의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전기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일, 이 차분 총 스물두 세대 중 잔여 여섯 세대 남아 있습니다. 촬영 세대는 지층 포함 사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알땅만 팔십삼 평, 건평은 사십팔 평에 건축 연면적 육십팔 평입니다. 추가 인하된 촬영 세대 분양가는 육억 칠천만 원이고 다른 타입은 칠억대부터 십억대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같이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단지까지 진입도로로 보시면 되겠고 우측이 방 다섯 개짜리 대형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한 그 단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좌측이 일 차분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분의 단지 내 도로로 보시면 되겠고 좌측이 지상형의 지층에 대형 멀티룸이 있는 타입이고요. 우측이 벙커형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상형 타입은 분양가 칠억 오천에 저 제일 안쪽에 있는 세대 잔여 한 세대 있고요. 오늘 촬영 세대는 우측에 벙커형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기존 영상에 지상형 타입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세대 대문 있고요. 우측으로 이렇게 벙커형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씨씨티비 되어 있고요. 이쪽에 주차하시면 출입문 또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택에 뭐 상주 직원이 안 계셔서 건축주분이 직접 분양하시는 현장이라 오늘 외부에 계셔갖고 요 안에 창고 키를 못 받았습니다. 창고 이쪽에 수도가랑 창고 공간 추가로 되어 있으니까요. 창고는 현재는 보여드릴 수 없다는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주차하시면 이쪽으로 해서 출입하실 수 있겠고, 대문 통해서도 세대로 올라가실 수 있겠습니다. 일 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디딤석과 석재마당 이쪽으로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세대의 잔디마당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철제 펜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은 거실 앞쪽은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요 앞마당 뿐만이 아니고 이 옆쪽으로도 옆마당, 뒷마당 엄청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주 직원이 안 계신 데들은 <laughs> 조금 이렇게 관리가 안 돼서 입주하실 때는 뭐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일러실 이렇게 외부에 소음 없이 쓰실 수 있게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실외기 되어 있고요. 이 뒤쪽으로도 다 이렇게 숲뷰에 넓은 마당 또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뭐 텃밭이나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테이블 놓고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마당 공간이 이렇게 사방으로 다 넓게 되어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도 수도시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삥 둘러서 사용하실 수 있게 마당 공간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이 좌측이 주방으로 보시면 되겠고 세대 현관 되어 있습니다. 자, 세대 들어오시면 자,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다섯 칸, 전신 거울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오시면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 창 기준 동향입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에 삼중 로이유리 케이씨씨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에 분리형으로 주방과 다이닝 공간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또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식탁과 주방 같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밥솥 자리와 광파 오븐, 또 환기창, 위아래 수납장, 싱크볼, 또 이쪽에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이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자리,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주방과 다이닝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 게스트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변기 되어 있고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계단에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 주방, 다이닝 공간, 그 다음에 게스트 화장실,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먼저 복도 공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환기창 옆쪽에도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첫 번째 방부터 보실 수 있겠고요. 해당 주택의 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쪽에 아이들 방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안쪽까지 공간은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부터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공간이 있어서 충분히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왜 여기 아이들 방으로 쓰냐면 삼 층이 또 잘 되어 있어서요. 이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변기 되어 있고 세면대, 욕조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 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 코너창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마스터룸인데 보시면 욕실은 공용 욕실로 써야 된다는 점이 조금 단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삼 층에 부부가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화장대, 붙박이장 두 칸, 또 환기창, 이쪽으로 기역자형 시스템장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에 방 두 개와 드레스룸, 공용 욕실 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삼 층 올라오시면 먼저 이쪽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를 딱 부부 욕실, 아, 부부 침실로 쓰시고 거실이랑 욕실이 같이 되어 있으니까 삼 층을 약간 독립적으로 부부만의 공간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욕실, 삼 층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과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 이쪽에 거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고야지붕이라 층고 높게 쓰실 수 있겠고요. 약간 이렇게 서까래처럼 그렇게 해놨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삼 층에는 방 하나, 욕실, 다용도실, 또 이렇게 작은 거실 공간 추가로 되어 있고, 저기 루프탑 테라스 되어 있습니다. 철제로 마감되어 있고요. 위에 비 안 맞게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삼 층에 이렇게 테라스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숲세권에 파격 할인 분양하는 태전동 단독주택 안내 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